This is 24 Hours of Reality. We're on the road forward.
한국은 원래 찜통 같은 폭염을 경험했습니다. 기후변화 시대의 폭염과 한파, 태풍과 홍수는 예외가 아니라 이미 뉴 노멀이 되고 있습니다. 제가 서울시장이 되면서 그래서 지속 가능한 도시를 위해서는 우리가 기후변화에 관련된 정책을 제대로 수립하고 실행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, 이렇게 결심을 했죠. 서울은 2020년까지 원전 2기에 해당하는 400만 TOE를 줄이고 온실가스 1000만 톤을 줄이는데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에너지입니다. 그야말로 이 풀뿌리 단위에서 이런 에너지의 감축이라고 하는 것을 이 일상의 삶 속에서 실천해내는 게 중요하겠다. 성대골이라고 하는 하나의 마을이 아주 우수한 하나의 선례, 모델이 됐죠.
근데 너 두 명은 남의 것을 뺏어먹는 것이요.
지금 현재는 서울에 한 50여 개 정도의 에너지 자립 마을이 생겼고 한 100개 정도 만들 생각입니다. 그리고 사실은 서울 시내 모든 마을 지역 공동체가 다 에너지 자립 마을이 되도록 할 생각입니다. 지금 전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에너지 소비는 사실 도시에서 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.
손으로는 조여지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.
아무리 국가가 큰 기후변화의 틀을 탄소 배출의 억제라든지 이런 기후변화에 대한 어떤 약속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실제 그것을 실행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결국 도시입니다. 시민들이 직접 꿈꾸는 그런 탈원전 또는 신재생 에너지에 의존하는 사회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증명해 보였다고 생각합니다. 가야 됩니다. 그래야 기후변화를 우리가 제대로 대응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요.